자, 우선 음, 첫 단원 질문을 받았고요. 자, 우선 일 다시 삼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일 다시 삼 번 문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해가지고 첫 번째 x제곱 사제곱은 제로야 라고 되어 있는 그런 문제야. 음, 풀기가 조금 힘들었을 거야. 자, 우선적으로 지수를 먼저 봤더니 아, 뭐야, 복이차식의 형태를 취하고 있지. 복이차식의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x제곱을 가지고 t라고 할 거야. 그러면 이게 t제곱에 플러스 사가 나오는데, 자, 내가 뭘 만들어야 되냐면은 이 두 개를 가지고 여기에 뭐야, 일 차식을 하나 만들어야 돼. 일 차식을 하나 만들어서 뭘 하시냐면은 완전 제곱이 되게끔 가시는데, 얘 일 차항을 만들면서 여기서 마이너스 얼마가 만들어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플러스 사 티가 만들어지면서 마이너스 사 티가 될 거야. 요렇게 지금 하나 만들어주고, 자, 그러면은 앞쪽이 어떻게 되냐면은 음, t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이 하나 만들어지고 마이너스 사 티가 만들어져서 제로가 될 거거든. 그러면 이제 원래 x제곱을 t라고 했으니까 t를 이제 다시 바꿔. 그래서 x제곱에 플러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엑스 전체 제곱이 돼서 제로가 될 거야. 자, 그럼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를 취하니까는 다시 합차 공식을 이용을 해서, 자, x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라는 식 하나, 그 다음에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라는 식 하나, 이렇게 쪼개주겠다는 거야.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각각 근의 공식에다가 집어넣을 거야. 자, 수분해 공식에다 집어넣으니까, 자, x라는 것이 여기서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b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하니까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 즉 음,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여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마이너스 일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쓰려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루트 안이 마이너스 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허수 i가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일 플러스 마이너스 i가 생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 번 문제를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문제에서 x 사제곱에 플러스 x제곱에 플러스 일 이퀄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 복이차식의 형태를 취했기 때문에 x제곱을 내가 t라고 할 거야. 그래서 t제곱에 플러스 여기가 이제 t 플러스 일 나왔어.
그러면 얘와 얘를 봤더니 완전 제곱 하려면은 내가 여기가 t 하나가 더 필요해. 그래서 t 하나를 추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내 마음대로 추가를 할 수 없으니까 빼기를 해서 원상복구 시켜놓고, 자, 그러면 앞쪽이 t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에 마이너스 t가 제로가 돼 있는 그런 형태가 될 거야. 자, 그럼 원상복구 시켜서 x제곱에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이 돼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다시 사차 공식으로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일 하나, 그 다음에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하나. 그래서 마찬가지 근의 공식에다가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뒤쪽에서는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나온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이 다시 삼 번을 또 질문을 하셨는데, 이 다시 삼 번에 보시면은 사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과 삼이다 라고 돼 있어. 그러면 사 차 방정식에 그러면 x 우선 사 제곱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에이엑스 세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a 플러스 삼 엑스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 엑스에다가 플러스 b equal 영인데, 풀이 방법이 두 가지가 나온다. 풀이 방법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근 x값이, 그러니까 x값이 일과 삼이야 라고 얘기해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의 식에다가 일 집어넣고 삼 집어넣어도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일 집어넣어 버리면은, 자, x에다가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보자. 그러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a 플러스 삼에 플러스 십육 플러스 b가 나오는데, 근이 일이기 때문에 이 값이 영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이 에이 플러스 b라는 것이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것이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x에다 삼을 또 한번 집어넣을 거야. 삼을 집어넣으면은 삼의 사 제곱 팔십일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 에이가 나올 거고, 삼 들어가니까는 구가 돼서 구 에이에다가 플러스 이십칠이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삼 들어가니까는 사십팔 플러스 b가 나올 거야. 자, 그럼 요거를 정리를 해주시면은 여기가 지금 삼십육 에이가 하나 나올 거고, 플러스 b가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니까는 얼마가 나오니? 칠십오가 나오지. 그 다음에 얘를 했더니 칠십오에다가 팔십일을 하니까 백오십육 나오지. 넘어가서 백오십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연립을 한다. 이 두 개를 연립을 할 텐데, 그냥 아래식에서 위식을 내가 빼줄 거야 그냥. 그럼 밑에서 위를 빼주니까는 삼십사 에이가 나올 거고, 요거에서 빼니까는 마이너스 백삼십육이 나오나? 자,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a의 값이 얼마가 나올까? 가만있어 봐. a의 값이 마이너스 하고 그 다음에 사 나오겠다. 사. 그럼 a의 값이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 될 거고, 그러면은 넘, 마이너스 팔을 넘겨버리니까는 b의 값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올 거거든. 그러면 이 식이, 이 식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겠다. 자, x 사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가 들어가니까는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플러스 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십이가 제로야 라고 얘기를 해줄 거야. 자, 그런데 해가 일과 삼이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는 이게 x 마이너스 일과 x 마이너스 삼으로 쪼개지고 그 다음에 이 차식 이렇게 쪼개지겠다는 얘기지. 그러면 앞에 것만 내가 먼저 정리할 거야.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에다가 플러스 삼 하나 나올 거고 뒤에 식 하나 잡아주시면 돼. 최고차와 최고차를 곱해서 최고차가 나오니까는 x제곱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뭐가 나오냐면 바로 사 엑스 세제곱이 나올 거야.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일 차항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돼. 그 다음에 상수와 상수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십이니까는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근이 나머지 두 근이니까 x값이 풀마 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지. 어, 이렇게 이제 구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이제 어떻게 가시느냐면은 얘를 바로 들고 오는 거야. 자, x 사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 세제곱에 플러스 그 다음에 a 플러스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십육 엑스 플러스 b라는 아이가 있는데, 얘를 가지고 인수분해를 하면은 얘가 바로 튀어나와서 자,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것이 나올 거고, 그러면 이제 최고차끼리 계산해서 여기가 x제곱이 나올 거고, 상수 일 차식은 나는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게 지금 요거야. 십육 엑스. 십육 엑스라는 것은 요렇게 상수에다가 요렇게 갖고 온 게, 어, 십육 엑스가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지금 요 부분을 내가 처리를 해줄 때 어떻게 해주시냐면은, 자, 요렇게 갖고 오자는 거야. 요거를 쓱 없애고, 우선적으로 자, 세제곱짜리를 만들었더니 에이엑스 세제곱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사 엑스 나오지. 사 엑스 세제곱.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냐면은, 자, a 플러스 사 엑스가 하나 나올 거라는 거야. 요거를 하나 갖고 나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십육이라는 것을 갖고 올 건데, 어, 여기 상수, 나 아직 몰라. 상수는. 상수는 아직 모르는 상황에서 여기 일 차 항 만들어주는 게 지금 삼 에이 플러스 십이라는 아이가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 나도 몰라. 그래서 여기를 내가, 어, b가 아닌 뭐 c라고 하자잉. c라고. 아니면은 상수끼리 계산을 해서, 상수끼리 계산을 해서 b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여기가 뭐가 되냐면 삼분의 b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상수 부분 갔더니 마이너스에다가 삼분의 b, 사 비, 여기에 이제 십육이라는 것을 하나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이차항을 또 하나 비교해. 이차항을 비교했더니, 자, 요거랑 요거랑 가니까는 삼분의 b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삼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차항 여기에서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아, 마이너스 십육. 자, 요게 지금 a 플러스 삼이야 해서 요 두 개를 연립을 해도 돼. 근데 아직은 이 단계까지 니네가 가기에 좀 힘드니까 앞에 거를 우선적으로 먼저 생각을 해라. 어, 요거 부분은 지워줄게요. 자, 요렇게 얘기를 해줄 거고, 그 다음에 삼 다시 일 번을 갑니다. 삼 다시 일 번. 자, 삼 다시 일 번을 봤더니 엑스 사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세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인데, 자, 여기에다가 이제 요거의 약수 우선 생각을 할 거야. 일 나오는데 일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집어넣어봐. 그러면 영 되는 게 없을 거야. 그지? 그래서 고은이가 아마, 아, 가은이가 아마 요게 어이 선생님 안 떨어져요 라고 해가지고 고생을 했을 거야. 자, 그런데 내가 이 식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중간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잖아. 그래서 대칭식 한번 얘기했었단 말이야. 네, 그걸 잊어버렸을 거야 아마. 네, 대칭식은 x제곱을 전체적으로 묶어라. 그러면 여기가 x제곱이 나올 거고, 여기가 삼 엑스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빼기 이, 그 다음에 x분의 삼 하나 나올 거고, x제곱분의 일 하나 나온다.
자, 그러면 x제곱에다가 이 차항끼리 묶고 일 차항끼리 묶으세요. 그러면은 자, x제곱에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세 배의 x 플러스 x분의 일이라는 거 하나 빼기 이, 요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랬을 때 내가 요 놈을 t라고 치환을 할 거야 이제. 그러면은 요 놈이 t제곱 빼기 이가 될 거거든. 자, 그러면 얘가 x제곱에다가 뭐가 되냐면은 t제곱 플러스 삼 티에다가 마이 마이 있으니까 마사가 될 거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x제곱 가고, 그 다음에 요거 인수분해를 해봤더니 t 플러스 사에다가 t 마이너스 일 나올 거거든. 그러면은 원상복구 시키니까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사라는 아이와 x 플러스 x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될 거거든. 자, 그러면은 x제곱이라고 했으니까 x 하나를 여기다 곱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를 여기다 곱하자고. 그러면은 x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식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떨어질 거야. 자, 그러면 앞쪽에서 근의 공식에다가 집어넣으니까 아, 마이너스 이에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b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에이씨 하니까 일. 그러면 여기 삼 하나 떠질 거고, 요거 앞쪽에서 많이 봤고 요건 기억하시라고 얘기했어. 또 이게 지금 x라는 것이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나온다. 자, 복소수까지 니네들이 이제 생각을 해서 봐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다시 이 번을 보시면은 요번에는 모든 실근의 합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사 엑스 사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생겼는데 실근의 합이야. 뭐 이거 일 집어넣어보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보고 막 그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지금 이 형태와 이 형태를 봤더니 아, 똑같은 형태, 대칭식의 형태를 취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x제곱으로 묶어줬더니 여기가 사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x분의 팔 더하기 사 이렇게 만들어진 형태야. 아, 사가 아니라 x제곱분의 사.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x제곱에다가 네 배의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하나 갖고 오시고 마이너스 여덟 배에다가 x 플러스 x분의 일 하나 갖고 오시고 플러스 삼 잡고, 자, 여기를 내가 t라고 치환을 하면은 여기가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자, 그래서 정리를 했더니 x제곱에다가 <clears throat> 여기가 사 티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티가 나올 거고 막팔에다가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 자, 요렇게 하나 지금 달아줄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요게 x제곱에다가 뒤에 게 인수분해가 아마 이 티 플러스 일에다가 그 다음에 이 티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것 같아. 아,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원상태로 바꿔놨더니 x제곱에다가 이 티야. 그러니까 어, 이 엑스 플러스 x분의 이 플러스 일 하나 나올 거고, 여기가 이 엑스 플러스 x분의 이 마이너스 오 하나 나온다. 그리고 아까 x 하나씩 묶어가지고 집어넣어주라고 얘기했죠. 어, 집어넣어줘 봤더니 여기가 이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이가 나올 거고, 아, 일 엑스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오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하나 이렇게 될 거야. 자, 근데 요거를 근의 공식에다가 집어넣거나 하면은 이제 실근이냐 아니냐를 먼저 확인하셔야 되니까 판별식이라는 것을 먼저 싹 써봤더니 루트에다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되는데 여기가 얼마가 되냐, 십육이 나오니까 음수니까 요건 아니란 거야. 허근이란 거지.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하지 말고 마찬가지 판별식을 보시는데 이 판별식 부분도 니네가 빨리 하면은 아, 요게 허근 나오고 이게 실근 나와요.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어. 자, 지금은 아직 안 되니까. 자, 여기가 이십오가 나오고 마이너스 십육 나오니까 어, 양수 실근이야.